천안 시민의 종이 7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시민의 종은 3.1절과 광복절 등 천안시의 주요 행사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2017년 철거된 이후 7년 만에 시청 봉서홀 앞으로 이전됐습니다. 천안 시민의 종이 새로운 상징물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피라미드 모양의 종각을 함께 조성했는데요. 앞으로 주요 행사에 다시금 천안 시민의 종을 타종하면서 시민의 화합과 안녕을 기원할 계획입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 시민의 종이 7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스마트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추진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천안시가 충청남도 최초로 농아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살 예방 정신건강의 날을 기념하는 생명존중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보라데이를 기념해 오은영 박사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 도시철도망 기본구상 착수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추석을 맞아 전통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 시민의 종이 시청 봉서홀 앞으로 성공적인 이전을 마쳤습니다. 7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천안 시민의 종을 모두 함께 보시죠. 천안시는 지난 10일 천안시청사 앞 천안시민의 종각 앞에서 천안시민의 종 준공식과 천안시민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천안시민의 종과 종각은 2017년 동남구청 복합개발사업으로 철거된 이후 7년 만에 천안시청 앞으로 이전됐습니다. 타종식엔 지역사회 봉사단체와 천안시청 어린이집 원아, 이봉주 선수 등이 참여해 의미를 더했으며 앞으로 시는 주요 행사 때 시민의 행복을 기원하며 천안 시민의 종을 울릴 계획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발맞춰 천안시도 스마트 도시로 도약을 꿈꿉니다. 천안시의 스마트 도시 대전환을 위한 추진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0일 스마트 도시 추진협의회 발대식을 열고 지속가능한 스마트 도시를 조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스마트 도시 추진협의회는 각계각층의 전문가로 구성됐으며 이들은 미래 혁신기술 활성화, 지역인재 양성 논의 등에 대해 자문하고 혁신행정을 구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국 수어는 또 다른 언어일 뿐이죠. 천안시가 충청남도 최초로 제1회 천안시 농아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1일 독립기념관에서 충청남도 최초로 천안시 농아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농아인이 자립할 수 있는 정체성을 만들고 농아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행사는 수어로 어울리는 또 다른 세상을 주제로 운동회를 진행했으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화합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9월 10일은 세계 자살 예방의 날, 9월 21일은 치매 극복의 날인데요. 이 두 날을 기념해 천안시청 로비에선 관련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천안시는 세계 자살 예방의 날과 치매 극복의 날을 기념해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기념행사 중 하나로 시는 천안시청 로비에 자살 예방, 정신건강, 치매 극복 전시회를 열어 치매 환자와 가족의 작품을 전시하고 관련 사업을 소개하는 시민 참여 공간을 운영했습니다. 전시는 이번 달 20일까지 진행되며 이외에도 시는 사회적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유관기관과 공동 캠페인을 펼치고 생명 존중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매월 8일은 가정폭력 예방의 날로 지정된 보라데이인데요. 천안시가 오은영 박사와 함께하는 제2회 천안 보라데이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11일 천안시청에서 오은영 박사와 함께하는 제2회 천안 보라데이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는 가정폭력으로부터 안전하고 행복한 사회를 위해 지정된 보라데이를 홍보하며 가정폭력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기획됐습니다. 토크 콘서트엔 1000여 명의 시민이 함께했으며 가정폭력 예방 플래시 드라마를 시청한 후 오은영 박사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이어졌습니다. 천안시가 도시철도망 기본구상과 사전 타당성 조사를 위한 착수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2일 도시철도망 기본구상 및 사전 타당성 조사 착수보고회를 열었습니다. 회의엔 박상돈 천안시장을 비롯해 한국철도기술연구원 등 전문가와 용역사가 참석했으며 도시철도망 구축을 위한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추석 명절을 준비하기 위해 많은 시민이 전통시장을 찾는데요. 천안시가 미리 전통시장을 방문해 상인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지난 13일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 천안중앙시장과 성정시장 등 천안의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추석을 맞아 민생 현장을 방문한 박 시장은 과일 등을 직접 구입하고 구입한 물품을 취약계층 시설에 전달했습니다. 이외에도 전통시장을 찾은 시민과 덕담을 나누고 상인들을 격려하며 현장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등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시민을 대상으로 전통시장 장보기 동참을 독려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천안의 명소는 어딘가요? 천안시가 2024년 천안의 4개를 주제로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접수는 10월 31일 6시까지로 천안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천안의 숨은 명소부터 야경, 일상사진 등 천안의 매력을 알릴 수 있는 사진을 천안시 공모전 누리집에 접수하면 됩니다. 천안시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은 사진으로 천안의 매력을 많은 이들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